고속 충전의 혁신, 다양한 기기 충전 가능. 최고의 차량용 충전기 추천. 살림의 여왕들이십니다. 장거리 운전 중에 여러 기기를 충전해야 하는 상황과 느린 충전 속도로 불편을 겪고 계십니까? 그럴 때는 몬스터라이트 엑셀 차량용 시거잭 고속 충전기를 추천드립니다. 퀵차지 삼 점 영 기능으로 빠른 충전을 가능하게 해드리고 최대 네 대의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는 릴타입이라 긴 드라이브 중에도 걱정 없습니다. 게다가 타입씨와 멀티단자의 호환성 덕분에 어떤 기기든 연결이 손쉽습니다. 이제 몬스터라이트 엑셀로 충전에 대한 스트레스를 날려버리세요. 한 번에 다섯 대. 빠르고 강력한 충전이 가능합니다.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하지 못해 불편하셨던 적 있으시죠? 차량 내 여러 장치들 충전으로 스트레스 받으셨던 적도 있으시죠? 헤누스 오토릴 칠십오 와트 충전기는 다섯 개의 유에스비 포트를 제공해드립니다. 게다가 퀵차지 삼 점 영 기술로 빠르게 멀티 충전이 가능해서 차량 내 다양한 기기를 동시에 충전할 수 있습니다. 전압 측정 기능까지 포함되어 안전한 충전을 보장하니 안심하셔도 됩니다. 이제 헤누스 오토릴로 빠르고 편리한 충전을 직접 경험해보세요. 요즘 차 안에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충전하지 못해 불편함을 겪고 계시진 않으신가요? 그리고 충전 상태 확인이 어려워서 답답하시진 않으신가요? 아이엠듀 차량용 충전기 백이십 와트는 퀵차지 삼 점 영 기술 덕분에 오 포트로 여러 기기를 동시에 초고속으로 충전할 수 있어 이런 문제를 해결해드립니다. 엘이디 램프와 전압 측정 기능이 있어 쉽게 상태를 확인할 수 있으니 너무 편리하답니다. 아이엠듀와 함께 초고속 충전의 멋진 경험을 시작해보세요.